여러분은 우리나라 지하철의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간혹 지하철 파업을 하거나 출퇴근 시간에 붐빌 때 각종 시위로 인해 지하철 운행이 매끄럽지 못할 때 불만을 느끼며 욕을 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타는 지하철에서 이러한 이슈가 한 번이라도 있는 날이면 난리가 나듯 정확하고 쾌적한 지하철 시스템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라고 인식하고 있지만 한국에서 지하철을 처음 타는 외국인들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놀라운 반응을 보이고 있죠. 외국에서 보는 한국의 지하철은 전 세계에서 최고의 수준이며 한국 지하철 풍경을 보면 잊을 수 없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에요. 실제로 지난 엘에이 다저스 선수들은 가족들과 한국에서 보내는 관광지 중 가장 눈에 띄는 것 중 하나가 서울 지하철이었어요. 지하철에서 인증샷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기도 하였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한국 지하철을 타면 모두 충격을 받는다고 하는데 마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 지하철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런던 부동산 개발회사 에센셜 리빙이 주관한 세계에서 가장 이용객이 많은 도시의 지하철 열 개 중 접근성, 수송력, 가격 가치에서 평가받아 전 세계 지하철 순위 일 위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수한 한국 지하철은 미국에서 이천이십팔 년에 개최될 엘에이 올림픽과 패럴림픽을 대비해 세련된 한국의 전동차를 수입해 운행하려고 하는데요. 현대로템은 최근에 거의 구천억이 넘는 규모의 엘에이 메트로 전동차 공급 사업에 최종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엘에이 다운타운 할리우드 북부 구간을 운행하는 라인과 엘에이 다운타운 코리아타운 구간을 운행하는 라인으로 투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어 뉴욕에서도 한국의 지하철을 벤치마킹해 도입할 움직임이 보이고 있죠. 이런 한국 지하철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기 위해 뉴욕 폭스뉴스의 기자가 직접 한국에 방문하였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폭스뉴스 기자 엠마라고 합니다. 최근 미국 뉴욕의 지하철을 서울의 지하철과 비교한 영상이 미국인들 사이에서 굉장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의 지하철은 뉴욕 것보다 훨씬 발전하고 더 새 것이라며 시민들도 뉴욕의 지하철을 한국처럼 바꿔야 한다는 여론이 지배적이라 이것을 심층 취재하면 대박이 날 거라는 국장님의 판단으로 한국으로 갈 기자와 촬영팀을 선발한다고 하였죠. 요즘 한국이 워낙 핫한 곳이라 취재팀으로 선발이 되려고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죠. 저도 한국을 너무 좋아해 비티에스를 안 이후부터 케이팝과 케이뷰티 등 다양한 한국 문화에 대해 접하고 있었고 제가 한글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은 회사 사람들 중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난스럽게 한국을 지지했었어요.
그런 제 모습을 지켜봐왔던 국장님은 그나마 한국어도 할 줄 알고 한국에 대해 좀 더 아는 기자가 가야 취재가 심도 있는 기사가 나올 거라고 판단해 저를 촬영팀 기자로 선정해 주셨죠. 저는 너무 기뻐 사무실에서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지르며 신나했고 다른 직원들도 제가 평소에 한국을 얼마나 사랑하고 가고 싶어 하는지 알고 있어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저는 한국에 너무 호의적이니 기사를 쓸 때 주관적인 입장이 반영돼 그 위주로 촬영될 수 있으니 평소 의심 많기로 유명한 카메라팀의 제임스와 함께 가라는 것이었죠. 저는 제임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너무 놀라 한국 가는 걸 포기할까 깊게 고민하게 되었어요. 왜냐면 제임스는 의심 많은 건 둘째치고 회사에서 알아주는 길치라 그와 함께 외부 촬영을 갈 때마다 고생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분명 이번에 한국에 가면 제가 모든 것을 리드하며 다녀야 된다는 게 불보듯 뻔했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국장님은 한국만 방문하지 말고 일본도 지하철이 잘 돼 있기로 유명하니 함께 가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하였어요. 저는 그 제안을 듣고 제임스와 가는 것도 모자라 일본까지 가야 하다니 한국을 가게 되었단 기쁜 마음은 모두 사라지고 말았죠. 촬영팀에 주어진 시간은 단 열흘인데 비행시간 제외하고 일본과 한국 두 나라를 취재하기에는 너무 빠듯한 일정이기 때문이었어요. 일본도 물론 궁금했던 곳이지만 한국과 일본 모두 이런 식으로 일정에 쫓기며 가고 싶진 않았어요. 한국에 가서 쇼핑하며 관광할 시간이 있겠거니 하고 잔뜩 기대했는데 열흘 동안 일본과 한국을 둘 다 취재하고 와야 하다니 잠깐의 관광은 꿈도 못 꾸겠다는 사실에 낙담할 수밖에 없었어요. 게다가 완전 길치에 사사건건 의심 많은 제임스와 함께 가야 하다니 한국에 간다는 사실 빼고는 모든 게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위에서 하라고 하면 해야지 직장인이 어쩌겠어요? 제가 타당성 있는 이유를 들지 않는 이상 절대 허락해줄 리 없는 국장이라 포기한 채 출장을 위한 사전조사를 하기 시작했죠. 사실 미국의 지하철은 낙후되기로 유명해 웬만한 나라들을 가봤을 때 수준이 떨어지는 건 부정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뉴욕은 천구백사 년에 개통됐고 서울의 지하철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운행을 시작해 노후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였죠. 이런 점은 감안하며 직접적인 비교를 하는 건 무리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제가 조사한 자료를 바탕으로 취재팀과 일본에 먼저 방문하게 되었죠. 일본으로 출발 후 약 열다섯 시간 뒤쯤 드디어 비행기 창가에서 도쿄의 반짝거리는 불빛들이 내려다 보였고 퉁퉁 부은 다리 때문에 빨리 내려 호텔로 가서 쉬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착륙을 하지 않고 무슨 문제가 있는지 상공에서 이십 분 이상 대기가 이어졌어요. 드디어 착륙 후 십 분이 이상 또 대기를 해야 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니 턱하며 숨이 막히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에어컨이 꺼져서 공항이 매우 더웠기 때문이었죠. 한국과 일본의 더위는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밀폐된 실내에 습하고 에어컨이 틀어지지 않은 공항은 처음 겪는 거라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우리는 공항에 도착해 호텔로 지하철로 이동하면서 조금이라도 촬영을 할 계획이었는데 연장되는 시간에 마음이 조급해졌죠. 엔저 현상으로 관광객이 많은지 입국 심사하는데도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듯 했어요. 여행자가 늘고 있는 것에 대한 대응을 전혀 하지 않는 느낌이었고 수백 명의 사람이 입국하는데 심사를 하는 직원은 단 두 명뿐이라 일 시간을 넘게 서 있어야 했어요. 그래도 밤 아홉 시 삼십 분쯤 착륙을 했기 때문에 막차 시간은 넘기지 않을 거라 예측하였죠. 그리고 우리는 입국 심사를 하기 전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어요. 저희는 긴 비행으로 지쳐있어 슬슬 화가 나기 시작했죠. 그나마 하네다 공항의 긍정적인 면은 제이에프케이 공항보다는 쾌적하다는 점과 공항 내부에는 그림들이 많아서 긴 비행으로 지친 눈을 즐겁게 해주고 인테리어도 차분한 느낌이 들고 각 구역에 맞도록 세심하게 만들어져 있었어요. 지연된 입국 심사로 인해 하네다 공항을 빠져나오니 밤 열한 시가 되었고 무거운 장비들과 지친 체력으로 택시를 타기로 결정하였죠. 공항을 빠져나와 택시를 타기 위해 공항 밖을 나가자마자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건물 앞을 기역자로 둘러싸고 있는 줄은 좋기 백 명이 넘어 보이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 줄이 택시를 타기 위한 줄이었습니다. 게다가 택시는 한두 대씩 등장하는데 줄 서 있는 사람은 너무 많아 이 줄이 줄어들려면 아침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았어요. 저희는 무거운 장비들과 짐을 들고 망연자실하며 서 있다가 이런 상황을 예상하지 못했던 취재팀 직원들은 리드하기로 했던 저를 향해 방법을 구하라고 하였죠. 저도 당황해 너네들은 뭐 했냐며 약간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는데 그때 한 동양인 여자가 저희의 이야기를 듣더니 혹시 택시를 타려고 하냐고 묻는 것이었죠. 자기가 아는 방법이 있는데 요금이 비싸긴 해도 이 밤에 줄을 서지 않고 확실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였죠. 그러자 갑자기 제임스는 처음 보는 동양인 여자의 말을 어떻게 믿냐고 의심병 발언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너무 황당해 그런 당신이 아는 방법이 있냐고 되물었고 뾰족한 대책이 없던 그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는지 입을 다물었어요. 그녀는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해 우리의 대화를 다 듣고 있었고 기분 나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괜찮다고 타국에서 처음 보는 사람과 대화를 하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해 주었죠. 얼굴도 오목조목 예쁘게 생겼는데 말하는 태도와 심성까지 너무 곱다고 느꼈어요.
이어 그녀가 하는 말이 일반 콜택시를 부를 수 있는 디디랑 고라는 두 종류의 앱이 있는데 고는 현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신용카드를 등록해야 해서 외국인한테는 가입 자체가 어려워 사용이 거의 불가능하고 가입이 필요 없는 디디 앱을 깔아 사용하라는 거였죠. 그녀의 도움으로 디디 앱을 설치하고 택시가 매칭이 되었고 덕분에 밤새 택시를 기다려야 했던 수고를 덜 수 있었죠. 저희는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며 그녀에게 연신 인사를 했고 그녀는 알고 보니 한국 사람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친절하다고 익히 들어 알고 있었는데 일본에서 한국 사람의 도움을 받다니 한국인들에 대한 이미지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었죠. 목적지에 도착하니 카드로 할 건지 현금으로 할 건지 기사님은 우리에게 물었고 저희는 공항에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 차로 이십 분 정도 이동했는데 택시 요금이 칠천사백 엔이 나왔어요. 전 세계에서 물가가 높기로 손에 꼽히는 뉴욕에서 온 저도 일본의 택시 요금은 너무 충격적이었죠. 우린 짧은 일정으로 호텔에서 잠깐의 휴식을 취한 후 바로 다음날 일본의 지하철을 취재하기 시작했어요. 세계 복잡한 모든 도시가 마찬가지이듯 도쿄는 특히 도로막힘이 심한 도시로 유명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우리는 지하철을 타면서 취재를 계속해야 했기 때문에 도쿄 시내에 있는 지하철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도쿄 메트로 패스권을 구매하려고 하였어요. 역사로 내려가 지하철 티켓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현금만 된다는 안내문구를 보고 너무 당황스러웠죠. 요즘 같은 시대에 그것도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는 선진국의 도시에서 현금만 된다는 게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여러 가지 난관에 일본을 취재하고 오라는 국장님이 너무 원망스럽고 여기서의 취재는 그만두고 그냥 빨리 한국으로 가고 싶었죠. 그래도 도쿄의 지하철이 뉴욕보다 쾌적하고 잘 되어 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저는 지하철 노선도를 보는 순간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목적지를 정하기 위해 도쿄의 지하철 노선도를 보았고 저는 이 노선도를 보자마자 머리가 어질해졌다. 지하철 노선은 마치 거미줄처럼 복잡했고 도쿄 메트로 패스권이 아니라면 역마다 표를 끊어서 다녀야 하는데 아무래도 현지인이거나 유창하게 일본어가 되는 사람이 아닌 이상 지하철을 반대로 타거나 환승역을 놓치면 돌발 상황이 생겨 안 그래도 짧은 일정인데 취재에 차질이 생길 것 같았죠. 함께 간 제임스는 노선도를 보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취재차 유럽의 여러 나라를 가보았지만 도쿄 메트로는 꽤 엉망이고 단연코 길 찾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았죠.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 직선으로 이어지는 선은 거의 없지만 대신 거의 항상 서로 회전하고 교차하는 지점이 너무 많았죠. 환승 시 다양한 옵션이 있다는 점에서 편리하지만 어떤 경로를 택할지, 어떤 환승이 가장 짧은지에 대한 추측을 하는 게 매우 어려웠어요. 뉴욕이나 파리보다 직관적이지 못하고 훨씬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외국인에게 배려 없는 복잡한 지하철임이 분명했지만 그래도 구글 지도 덕분에 몇 번 플랫폼에서 타라는 상세한 안내를 보고 실수 없이 다닐 수 있었어요. 그렇게 삼 일간의 짧은 일본 지하철 취재를 마치고 드디어 한국으로 출발하게 되었어요. 우린 사람이 많고 복잡했던 하네다 공항으로 다시 갔고 출국을 위해 몸수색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기 삼 시간 전에 도착해 이 정도면 넉넉하게 면세점 구경도 하다가 들어갈 수 있겠다 생각했지만 저는 하네다 공항에서 최악의 경험을 하게 되었죠. 최근 일본에서 시작한 비짓 재팬 웹으로 온라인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갈 수 있을 거라 기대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체크인을 하기 위해 더 오랜 시간이 걸려야만 했죠. 공항 직원들의 체크인 시스템은 너무 열악했고 수화물 검사소에서만 약 오십 분을 줄 서 있었죠. 수천 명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은 의자 단 두 개가 전부였고 줄은 빙빙 돌아 공항 전체가 꽉 찰 정도였어요. 이러려면 온라인 체크인 시스템을 왜 만들었는지 욕이 나올 지경이었어요. 일부 관광객들은 늦어지는 체크인으로 실제로 비행기를 놓치는 일까지 벌어진 걸 보았죠. 우리 팀도 아슬아슬하게 삼십 분을 남겨두고 들어갈 수 있었고 세 시간 미리 와 있지 않았더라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지 아찔해졌죠. 일본 도쿄는 가고 싶은 도시였지만 잠시 머무르는 동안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도시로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렇게 홀가분한 마음으로 하네다 공항을 떠났고 제가 가고 싶어 했던 한국 인천공항에 드디어 도착하게 되었고 처음 본 인천공항의 모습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미 세계적인 공항이라 평가받고 있는 곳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기대에 넘어섰기 때문이었죠. 일본 하네다 공항과는 달리 입국 시스템이 원활하게 잘 갖춰져 있었고 우리는 그 어떤 기다림 없이 짐을 빠르게 찾아 입국을 할 수 있었어요. 의심 많던 제임스조차 인천공항의 모습을 보고 그 어떤 트집도 잡을 수가 없었죠. 많은 국제공항을 다녀봤는데 인천국제공항처럼 동선이나 보안, 여객시설, 쇼핑이 완벽하게 갖춰진 공항은 드물었어요. 그리고 정말 신기한 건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빵빵하게 터지는 와이파이 속도에 다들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뉴욕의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와이파이는 상상도 할 수 없고 인터넷이 터지는 공간이라도 한국처럼 빠르진 않죠. 근데 공항에서 핸드폰을 키자마자 바로 잡히는 와이파이에 우리 취재팀 모두 감탄을 했답니다. 입국 후 서울에 우리가 예약한 호텔로 이동하려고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할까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누군가가 우리에게 다가와 아는 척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녀는 바로 일본에서 우리를 도와주었던 한국인이었고 그녀는 우리에게 어디에 가냐고 물어보았죠. 우리는 서울 명동 롯데호텔에 가야 한다고 말했고 우리에게 버스편을 안내해 주었죠. 다시 봐도 친절한 그녀 덕분에 미소가 절로 나오는 그녀의 이름은 제이라고 하였고 그녀에게 우리는 사실 뉴욕 방송사에서 온 취재팀이라고 말했죠.
그래서 사실 지금은 버스보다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고 싶다고 말하였어요. 그러자 그녀는 이 많은 장비를 들고 지하철 타는 건 불편할 수 있으니 공항버스를 타면 호텔 바로 앞까지 내려주니 편안하게 갔다가 호텔 바로 앞이 지하철역이니 그곳에서부터 취재를 시작해도 된다고 하였죠. 날씨도 더웠고 특히 제임스는 짐이 많아 그녀의 말을 듣자마자 그렇게 하자고 바로 리무진 버스가 있는 곳으로 향했고 이에 그녀도 명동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으로 우리를 안내해 주었어요. 한국에서도 도움을 준 그녀가 너무 고마워 저는 에스엔에스 주소를 물어보며 한국에 있을 때 꼭 한번 보자고 말하였고 그녀도 주소를 알려주며 화답하였죠. 우리는 명동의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한 후 짐을 풀고 잠깐의 휴식을 취했어요. 휴식을 취하다 보니 점점 한국의 퇴근 시간이 다가와 취재를 늦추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우리 팀은 다시 취재를 하러 지하철로 향했어요. 그때 제임스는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였죠. 사실 자기가 칠 년 동안 뉴욕에 살면서 도시의 지하철 시스템은 마치 내 인생을 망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처럼 보였다고 했죠. 퍽하면 늦는 지하철 때문에 중요한 회의에 늦은 적도 있었고 새벽 시간에 지하철에 갇힌 적도 있었고 승객들이 너무 많아 다친 적도 있었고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지하철 때문에 택시에 돈을 왕창 지불해야 한 때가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본인은 지하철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이 그렇게 극찬할 만큼 대단한지 궁금했고 확인하고 싶어 국장님께 부탁해 지구의 반바퀴를 돌아 불신과 의심을 떨치고 싶어 한국에 와보고 싶었다고 했어요. 그가 그렇게 말을 하니 여태까지 의심하고 불만 섞인 채 그를 바라보았던 게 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본인의 부정적인 생각을 떨치고 싶어하며 사실 확인을 하고 싶어 한국에 방문하고 싶었던 것인데 저는 그를 마음속으로 짐짝 취급을 하고 있었거든요. 다른 직원들도 제임스의 이야기를 듣고 진짜가 무엇인지 취재를 잘 해보자고 하였죠. 그러고 지하철 입구로 들어가려는데 엘리베이터가 생뚱맞게 있는 것이었죠. 자세히 보니 계단 이용이 불편한 장애인 노약자를 위해 설치된 엘리베이터였어요. 알고 보니 승강장부터 출구까지 이동할 수 있는 지하철 역사는 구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게 설치돼 있다는 거였죠. 취약계층을 위한 배려 시스템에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우리는 한국의 지하철표를 사는 데 있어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 저 말고는 한국어를 아무도 할 줄 모르는 직원들이었는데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지원되는 일회용 교통카드 발매기와 곳곳에 영어로 써있는 안내 표지판까지 완벽해 한국어를 전혀 못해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죠. 그리고 티머니 카드라는 것에 돈을 충전해 사용하였는데 목적지가 어디든 상관없이 거리당 금액이 환산되어 자동으로 계산되니 아주 스마트하더라고요.
우리는 카드 찍는 소리를 경쾌하게 들으며 지하철을 타러 내려갔고 열차가 들어오는 곳에 내려가자마자 우리 팀 모두 너무 놀랐어요. 모든 곳에 열차가 오기 전까지 굳게 닫혀있는 스크린도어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뉴욕은 스크린도어는 거의 없을 뿐더러 도쿄도 접이식으로 설치된 오픈된 형태의 문이었어요. 그런데 한국은 전면이 지하철이 들어오는 곳과 분리돼 있는 것이었어요. 이런 안전 시스템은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라도 미국 지하철의 시급한 제도 같아 보였어요. 지하철을 타자마자 쾌적한 열차칸에 우리 모두 깜짝 놀랐고 엘에이 다저스 팀에 왜 이곳에서 인증샷을 찍었는지 이해가 되었어요. 모든 열차에서는 영어 안내방송이 계속 나왔고 한국어뿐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까지 나오고 있어 한국어를 전혀 몰라도 지하철 이용에 불편함이 없어 보였어요. 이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인의 지하철에 열광하나 싶었어요. 우리가 지하철을 탈 때쯤엔 열차칸엔 사람이 꽉 차 있었는데 유독 색이 다른 자리는 비어 있어 저 좌석은 무엇을 의미하나 궁금해서 계속 보았어요. 알고 보니 임산부 배려석과 노약 좌석은 위치나 색깔로 다르게 표현돼 있어 눈에 잘 띄었죠. 그런데 그 자리가 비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는 아무도 앉거나 침해하지 않았어요. 사람이 있건 없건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에 굉장히 감탄하게 됐죠. 한 자리 자리가 나길래 얼른 가서 앉아보았더니 엉덩이가 시원한 게 아니겠어요? 이상해서 다시 온도를 느껴보았더니 분명 시원했어요. 알고 보니 공기 중에 냉난방 시스템뿐만 아니라 바닥까지 되는 세심한 냉난방 시스템에 우리 팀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리고 지하철 내부의 모든 사람들이 핸드폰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뉴욕 지하철의 경우 아직도 터널에서 휴대전화 통신이 원활하지 않은데 지하철 안에서는 아주 빠른 와이파이라서 그런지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을 끊임없이 보고 있는 듯 했죠. 역시 아이티 강국이라 이런 최첨단 시스템은 쫓아올 나라가 없다고 느껴졌어요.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드디어 우리의 목적지인 이태원에 도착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이런 지하철을 타는 게 일상이라 특별할 게 없을 거라 생각할 것 같아 외국인의 인터뷰를 촬영하기 위해 이태원으로 가게 되었죠. 우리는 이태원역에 도착 후 출구로 가는 길을 보자마자 너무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땅이 깊은 건지 엄청난 계단들이 위로 많이 있었고 심지어 에스컬레이터조차 작동이 안 하는 것으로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다가가자 멈춰있던 에스컬레이터가 움직이기 시작했죠. 아무래도 에너지 절감을 위해 한 것 같은데 이건 누가 봐도 너무나 잘한 일 같았. 이렇게 잘 갖춰진 지하철 일 회당 탑승 비용이 천이백오십 원, 일 달러밖에 안 하다니 한국의 지하철은 정말 미친 수준이었죠.
우리 취재팀은 이미 몇 정거장 가지 않아 취재 거리를 가득 담아 이태원역까지 간 것이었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제 외국인들 인터뷰만 따면 되었죠. 지하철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가득했던 제임스는 한국 지하철이라면 믿고 탈 수 있겠다고 자기가 의심했던 부분에 대한 오해를 끝맺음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했죠. 우리 취재팀은 남아있는 기간은 서울 지하철로 관광과 쇼핑을 즐기면서 오 일 동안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에는 한국만 집중적으로 관광하기 위해 와보려고 하는데 지하철로 갈만한 관광지들을 추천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취재를 하다 느낀 점은 이 최첨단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한들 한국처럼 뛰어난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로만 똘똘 뭉쳐있지 않는다면 쓰레기처럼 운영될 게 뻔할 것 같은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예산을 들여 시스템을 바꾸기 전에 시민의식을 바꾸는 게 우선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한국을 취재하면서 제임스와 미운 정이 들었는지 뉴욕에 돌아간 이후 썸을 타다가 지금은 연인 관계로 발전하였어요. 사람의 마음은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마음처럼 미국 사람들의 시민의식도 한국 사람들처럼 바뀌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의 사랑을 싹트게 해준 한국 너무 고마워요. 다음에 제임스와 한국에 다시 오려고 하니 그때까지 아름다운 서울 이 모습 그대로 간직해주세요. 오늘은 미국 폭스뉴스 여기자 엠마의 사연을 들어보았는데요. 두 분을 이어준 한국에 다시 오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